안녕하세요. 일본 구매대행 사업하는 휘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윈들리를 통해서 AI 전세계 상품 수집 이걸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본 구매대행 사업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라쿠텐 또는 아마존에서 상품 소싱을 하는데요. 저희가 소싱을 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이 소싱처가 더 많았으면 좋겠다 라는 거였거든요. 저 또한 크게 느꼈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AI 전세계 상품 수집이라 그래서 윈들리에서 이 소싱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주목해야 될 거는 일단 조조타운 있고요. 그리고 자라. 그리고 이것도 지금 굉장히 지금 일본 마트에서 유명한 마트거든요. 이게 지금 저도 일본에 살 때 꽤 갔었던 마트인데 이거랑 또 눌러보시면은 지금 라쿠텐 패션도 있단 말이죠. 저희가 라쿠텐에서 소싱을 하면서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 이 라쿠텐 패션이 소싱이 불가능했습니다. 원래는. 그래서 저도 항상 이 라쿠텐 패션에서 정말 탐나는 물건이 있었는데 못했어요. 항상 그냥 패스를 하곤 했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라쿠텐 패션이 지금 일본, 저희는 일본만, 저는 일본을 하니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지금 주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쿠텐 패션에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clears throat> 저도 아까 좀 확인을 했었는데 이렇게 제가 들어가서 링크를 복사를 하고 제가 복붙을 지금 신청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신청을 해놨는데 보면 수집 요청 일시 이렇게 나오고 완료 예정 일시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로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수집 중으로 현재 나오고 조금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기다려서 이 결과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과를 봐서 정상적으로 이제 등록이 되면 정말 이제 그러면 라쿠텐 패션, 저희가 이제 저도 이제 옷을 꽤 많이 취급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정말 이 소싱에 대한 폭이 정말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이 라쿠텐 패션이 특히 질이 좋은, 굉장히 이 퀄리티 좋은 품질들의 상품이 많기 때문에 저 또한 굉장히 탐났었고요. 이제 된다고 하니까 저도 너무 기쁘고, 무엇보다 아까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이 조조타운은 일본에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많은 일본인들이 이 키장남 사장이죠. 키장남 사장이 만든 이 옷을 굉장히 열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가입은 해놨는데 소싱은 못하고 있었어요. 거의 라쿠텐에서도 충분히 이런 상품이 많았기 때문에, 상품의 수나 이런 퀄리티 좋은 상품이 많았기 때문에 라쿠텐에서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폭이 넓어진다면은 저 또한 이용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베이, 그리고 비비안 웨스트우드 <clears throat> 종류가 지금 빔즈도 있고요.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요도바시도 지금 나오거든요. 요도바시가 되면 이건 진짜로 <laughs> 소싱이 너무 넓어져요. 정말 이거는 진짜 최고입니다. 바이마도 있고요. 코스메 폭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지금. 중국 하시는 분들도 폭이 넓어진 것 같고, 무신사, 코스트코, 아크테릭스, 진짜 탐나는 브랜드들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만 하고 있는데 많은 스토어를 좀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져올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편하게 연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하면서 좀 늘려갈 생각은 있는데 당장은 지금 스스에만 좀 집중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일단 네이버 패션 라쿠텐 패션에서 저도 좀 폭넓게 소싱을 해서 저도 한번 지금 신청을 해놓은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또 잘 정상적으로 또 업로드가 되고, 이제 속도는 저희가 지금 이렇게 확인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확인해서 제대로 좀 올라가는지 확인을 좀 해보고 <clears throat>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꽤 자주 갔었던, 일본에 살았을 때 꽤 자주 갔었던 마트였는데 읽는 법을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 슈퍼마켓은 세이조이시라고 읽는다고 합니다. 일본 간토 지방을 중심으로 킨키 지방에 점포하는 킨키. 저도 오사카에 살았었기 때문에 꽤 자주 봤었던 마트입니다. 그래서 퇴근하고 가끔씩 갔었는데 꽤 품질이 좋은 슈퍼마켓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된다라는 거는 이제 식품도 저희가 좀 폭넓게 취급을 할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폭 넓어진 이 윈들리의 AI 소싱 상품 수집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일단 신청을 저도 해놨으니까 결과 나오는 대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